네, 안녕하세요. 세바시 대학 3기 김수정입니다. 현재 세계 최초로 대한민국이 시행 중인 법이 있습니다. 바로 인성교육진흥법인데요. 사람들은 혼자서 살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또 어떻게 의사소통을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야 하는데, 인성교육은 바로 이러한 점을 다룬다는 것이죠. 사실 인성교육의 뜻보다는 우리 아이가 인성이 좋았으면 좋겠고 <laughs> 그리고 사회성도 좋았으면 하는데 어떻게 제대로 길러주는가, 이게 사실은 핵심 질문일 건데요. 자, 그러면 인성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laughs> 날 보고. 자, 현재 저는 학교에서 인성교육을 수업 주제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이해가 빠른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교육이 쉽지는 않습니다. 인성교육이 어려운 이유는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인데요. 문제풀이하듯 이렇게 답을 내리고 이해한다고 해서 그것이 온전히 자기 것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자, 시작부터 길게 보고 천천히 오래 해야 가능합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요, 도덕이나 인성교육은 지적인 측면과 도덕적인 측면이 모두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지적인 측면은요, 주로 교육을 받으면서 우리가 익히는 것에 반해 도덕적인 측면은 반복된 행동을 통해서 내면화 또는 습관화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성교육은 단순히 교육을 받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좋은 행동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실천함으로써 좋은 인성이 형성된다고 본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보편적인 인성교육 방법, 제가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알려드릴까요? <laughs> 네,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앞서 이야기하였듯이 반복 행동입니다. 자, 사람의 뇌가 이렇게 장기 기억을 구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절차 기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운전을 하거나 춤을 추거나 키보드를 칠 때처럼 주어진 상황에서 생각보다는 몸이 이렇게 먼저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런 것을 숙달할 때 어떻게 하나요? 행동 하나하나를 종이에 써서 달달달달 외우면서 익히나요? 아니에요. 그죠? 달달달달 외우면서 익히지 않듯이, 네, 이 절차 기억을 형성하는 방법이 바로 반복된 행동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속담이 바로 이 절차 기억의 과학적 해석을 선조들이 이렇게 경험적으로 풀어서 쓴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우리 자녀들의 인성의 확립에도 반복된 행동을 통한 절차 기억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교육에 필요한 상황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제시를 하고요. 그리고 그에 맞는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생각에 앞서 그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것이죠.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미리 이런 교육을 하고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식사를 할 때 의식적으로 천천히 먹으며 상대와 소통하는 연습을 하거나 놀이를 한 후에는 바로바로 어떻게? 예, 치우는 행동. 그리고 외출 후에는 손 요즘 열심히 씻으시나요? 네, 손을 씻는 등의 그런 행동을 어릴 때부터 반복해서 한다면 그런 과정들이 자녀들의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자, 또 다른 교육 방식은요. 앞의 내용에 이어서 부모가 모범적으로 직접 보여주는 겁니다. 자, 앞서 반복 행동을 알려드렸는데요. 대개 이런 반복 행동들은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때론 어떤가요? 귀찮아요. 잘 말씀하셔요. 그리고 번거로워요. 네. 자, 그런데 이런 행동을 알려주면서 우리 부모인 우리는 반대의 행동을 한다면 자녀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아마 행동은 부모가 알려주는 대로 하면서도 많은 생각이 오갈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행동은 지속되고로 학습이 되기가 힘듭니다. 자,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인성교육이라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아 보이죠. 네. 자, 그래서 자녀의 인성교육은요, 오히려 부모의 인성을 시험하게 되는 결과를 낳기도 하는데요. 자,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부모도 함께하는 인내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자, 사람마다 다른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똑같이 어려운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당황해하고 어떤 사람은 또 의연하게 이렇게 대처하시는 경우가 있죠. 그걸로 끝이라면 좋은 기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만이 행복할 겁니다. 자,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자, 타고난 기질을 보완하고 불리한 환경을 극복하는 것이 교육이고 훈련입니다. 자, 우리가 더 나아지고 발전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성도 제대로 교육하고 훈련하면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습니다. 인성교육이 우리 모두의 삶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